이거를 나도 그걸 질문지를 받고, 야, 이거를 어떻게 단순화시켜서, 그러니까
네. 어려운 질문입니다. 행복. 행복은 무엇일까요? 행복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행복이라는 것이 조건을 완성해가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그거는 진정한 행복이 될 수 없어요. 내가 열심히 일해서 집을 사게 됐다. 집을 사는 게 목표였다. 나는 집을 사면 행복해질 것이다. 자기가 집을 사고 한 2, 3년간은 좋아요. 집을 샀으니까. 아, 너무 좋다. 이래 살 수 있는데 그 집을 산 것 때문에 평생 행복해지진 않아요. 그런 종류의 행복이라면 감각적인 행복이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감각적인 행복은 어차피 영원히 지속되잖아요. 결국에 그걸로 사람이 평생 행복해져 살 수 없다는 거죠. 그래서 과연 그러면 무엇으로 진짜 행복해질 수 있는가에 대한 생각을 정리하면 이제 진짜 행복이 뭔지는 아는 거죠. 진짜 행복이란 건 뭐냐면 부처님이 말씀하신 것은 자신을 찾는 것이라 그래요. 사람들이 그걸 몰라요. 사실 스님들도 자신을 찾는 거 그걸 어떻게 찾지? 이렇게 생각하는 스님들도, 저도 그렇게 생각하니까 자신을 찾는, 그러니까 그것을 좀 더 현대적으로 재번역해낸다라고 생각한다면 자기 자신을 변화시키는 거예요. 그게 좀 더 어려운 말이라면 자신의 능력을 더 키워가는 거예요. 그것을 통해서 사람은 행복해져가요. 진짜 행복할 조건들을 스스로 찾아가야 되는 거죠. 틀에 맞춰지는 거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이 산에만 올라가야 돼. 저 산에 꼭대기에 가야지 우리가 행복해지지. 쉽게 말하면 산 하나에 다 같이 정상에 올라갈 필요가 없다는 거죠. 자기의 산을 만들고 자기 산에 정상에 올라가는 거지. 그럼 다 같이 정상에 올라가서 다 같이 행복해지는 거죠. 지금 행복하세요? 여기 왜 오셨어요? 여기서 뭘 찾으러 오셨습니까? 이런 질문을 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대답을 못 한다고. 평소에 들었던 얘기들이 아니니까. 근데 그것을 생각해내므로 해서 자신이 변해가요. 내가 뭘 하면 행복하지? 내가 어떤 사람이지? 이거에 답하려고 노력하면서 문제가 해결되어 가는 거죠. 전혀 엉뚱한 데서 해결될 때가 있어요. 사고의 전환이 일어나는 게 꼭 필요하죠. 내가 어제 초등학교 6학년들을 하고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지금 너의 미래에 대해서 생각해봐. 나는 뭘 잘하고, 난 어떻게 해야 행복해지고, 난 뭘 할 때 행복한지를 지금부터 고민해야 돼. 커서 고민하는 게 아니에요. 그거는 어릴 때부터 고민해야 돼. 그게 무슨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? 각도기의 1도의 차이. 그렇게 생각하는 것과 생각하지 않는 것. 1도의 차이는 여기서는 별로 안 크죠. 세월이 지나갈수록 각도가 얼마나 커져요. 그거는 대학생 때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어릴 때 생각해요. 나는 그것을 찾아주고 싶었어. 나는 로봇을 만들고 싶어. 나는 소방관이 될래. 이런 애들이 그냥 그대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고요. 계속 생각의 주머니가 커져요. 나는 소방관이 될래 했다가도 아니야, 난 소방관보다 더 다른 걸 해보고 싶어. 또 발전하는 게 있죠. 어릴 때부터 생각했던 사람들은 달라요. 원천적으로 달라요. 각도의 1도가 벌어져 있기 때문입니다. 고등학교 때 생각하고 대학교 때 생각하는 건 늦은 거죠. 그래서 대학생들이 여기 와서 뭐라고 얘기하냐면, 스님, 저 지금 고민이 있어요. 예, 고민이 뭐예요? A를 할지 B를 할지는 모르겠어요. 내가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. A를 할지 B를 할지는 고민이 아니다. 선택의 문제이다. 어떤 것이든지 먼저 해라. A를 하고 B를 하고 안 됐을 때 이게 왜 안 되지? 가 고민인 거예요. 했을 때 이게 왜 안 되지가 고민인 것이지 A를 할지 B를 할지를 모르겠어요. 이거는 고민이 아니라니까. 빨리 선택하는 것이 젊은의 특권이다. 그 특권을 누려라. 그거 실패한다고 해서 늦지 않다. 나중에 60대에서까지도 내가 어디로 갔어야 정상적인 삶을 살았을까? 그걸 고민할 거예요? 아니라고. 가서 그걸 하고 안 됐을 때 이게 왜 안 되지? 가 진짜 고민이라니까. 그것을 해결해야지 행복해지는 삶을 사는 거죠. 저질러야 돼요. 이거라든지 저거라든지 그게 상관없어요. 아무것도 상관없다고. 실패했을 때 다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게 젊음의 특권이거든요. 그런 거라면 어떻게 해냐?
실천.
실천하는 거죠. 뭔가를 얘기하고 이렇게 알려드림으로 해서 나도 또 행복해지거든요. 오늘 스님하고 차담했는데 정말 좋았어요. 이 얘기를 들으면 기분 안 좋겠어요. 그 얘기 들으면 기분이 나빠지네요. <laughs> 이런 건 아니거든요. 당연히 기분 좋아져요. 나도 그 얘기 들으면.